당신 안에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힘이 깃들어 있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마치 세상이 당신에게 어떤 꼬리표를 붙이려 해도 당신 안에 무언가는 항상 벗어나고 항상 그 너머로 나아가는 느낌. 만약 당신이 황소자리라면 그 이유는 더 깊고 더 신성한 의미일지도 모릅니다. 모든 황소자리가 똑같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마치 우주가 그들의 생일에 힘과 직관, 목적을 부여한 듯한 특별한 소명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오늘 당신이 황소자리 중에서도 가장 희귀하고 변화를 이끄는 존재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의 생일이 선택받은 날 중 하나라면 준비하세요. 아무것도 예전 같지 않을 테니까요. 당신이 4월 20일부터 24일 사이에 태어났다면 당신 안에 흐르는 것은 단순한 평온함이 아니라 억눌린 불꽃일지도 모릅니다. 당신 안에는 조용히 타오르며 행동을 기다리는 내면의 긴박함과 힘이 있습니다. 당신은 양자리의 전투적인 추진력과 황소자리의 안정감 사이 경계에서 태어난 드문 황소자리 중 하나입니다. 이 융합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허락을 기다리지 않으며 주변 세상을 변화시키는 용기를 지닌 영혼을 만듭니다. 당신은 기다릴 줄 아는 행동력, 결정적인 순간에 폭발하는 인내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가 망설일 때 당신은 이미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두려움에 다른 이들이 멈춰 설 때 당신은 이미 길을 닦아놓습니다. 당신의 재능은 조용한 용기, 단단함 속에 숨겨진 대담함입니다. 당신은 단지 끈질긴 게 아니라 전략적이며 직관적이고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당신의 존재는 길을 밝혀줍니다. 당신은 세상의 관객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닫힌 문을 여는 이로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힘과 영혼으로 이끄는 존재입니다. 이 말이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닿았다면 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잠든 힘을 깨워야 할 누군가와 공유하세요. 당신의 생일이 4월 25일부터 29일 사이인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황소자리의 가장 순수한 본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은 달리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머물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바쁘고 불안정한 세상 속에서 당신의 영혼은 안정감이라는 안식처입니다. 당신 안에는 게으름이 아닌 오래된 지혜에서 비롯된 평온함이 있습니다. 당신은 진정 가치 있는 것들이 피어나기 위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즉각적인 것에 압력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버티는 자입니다. 많은 이들이 작은 바람에도 무너지지만 당신은 흔들림 없이 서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성소이고 당신의 정신은 요새입니다. 당신이 어떤 결정을 내리면 아무것도 당신을 흔들 수 없습니다. 당신은 외치지 않고 강요하지 않아도 당신의 침묵은 자연스럽게 존중을 이끌어냅니다. 그래서 세상이 무너질 때 사람들은 당신을 찾습니다. 당신의 곁에는 단단한 땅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가장 큰 힘은 계속함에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문이 몇 개나 닫히든, 약속이 얼마나 깨지든 당신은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 끈기는 당신의 꿈을 현실로 바꾸는 힘입니다. 당신은 조용히 제국을 쌓는 자, 드러내지 않고 지키는 자, 단단함을 잃지 않고 사랑하는 자입니다. 당신의 내면의 단단함이 당신을 지탱해 준 적이 있다면 댓글로 이야기해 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른 이들이 자신만의 힘을 다시 찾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4월 30일부터 5월 4일 사이에 태어났다면 당신의 에너지는 특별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사이를 걷는 듯 발은 땅에 단단히 서 있지만 마음은 더 큰 무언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거의 신비로운 감수성을 지닌 황소자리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당신은 행동, 침묵, 존재의 이면을 감지합니다. 당신의 직감은 단순한 예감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밀하게 방향을 제시하는 내면의 나침반입니다. 누구와 연결될지, 무엇을 피해야 할지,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당신은 말 너머를 보고 공간의 에너지를 느끼며 숨겨진 의미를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당신은 그것을 실제 행동으로 옮긴다는 점입니다. 당신의 재능은 단지 느끼는 것이 아니라 느낀 것을 통해 실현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영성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합니다. 예술, 자연, 타인을 돌보는 행위, 혹은 단순히 우주의 소리를 듣기 위해 침묵하는 순간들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당신 곁에서 방향을 찾고 위안을 느낍니다. 당신의 존재는 사람들을 진정시키고 길을 보여주며 감춰진 것을 드러냅니다. 다른 사람은 모르는데 당신만 어떤 것을 예감한 적이 있다면 댓글로 이렇게 남겨보세요. 나는 보기 전에 느낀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표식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힘입니다. 세상은 당신처럼 말하기 전에 듣고 행동하기 전에 느끼며 존재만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당신이 5월 5일부터 9일 사이에 태어났다면 당신 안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요란함이 아니라 꾸준함으로 놀라움을 줍니다. 당신은 빠르게 타오르는 불이 아니라 천천히 주변을 따뜻하게 만들며 결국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불꽃으로 움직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바위 같고 당신의 여정은 당신이 믿는 것에 대한 굳은 헌신으로 가득합니다. 당신은 운명을 세우는 건축가와도 같은 황소자리입니다. 아무리 멈추라는 신호가 와도 당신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들이 장애물 앞에서 길을 잃을 때 당신은 그것을 디딤돌로 바꿉니다.
당신의 정신은 훈련되어 있고 당신의 마음은 단단하며 당신의 의지는 하늘을 향한 화살처럼 곧고 확고합니다. 당신은 불가능을 꿈꾸지 않습니다. 불가능을 매일매일 하나씩 벽돌처럼 쌓아 올립니다. 이 거의 초자연적인 끈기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존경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그렇게 단단히 나아갈 수 있는지 이해하지 못해도 말이죠. 당신은 지름길을 위해 태어난 게 아닙니다. 당신의 길은 건설의 길입니다. 단단하고 안전하며 오래도록 지속되는 길. 당신은 오늘 씨앗을 심고 내일 거둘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시간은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영원한 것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당신의 에너지는 신뢰를 불러일으키고 당신의 존재는 존중을 이끌며 당신의 모범은 포기하려던 사람들을 일으킵니다. 이 말이 당신을 설명했다면 당신의 부름을 외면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당신의 힘을 믿지 못하는 사람에게 공유하세요. 때로는 누군가에게 필요한 것은 자신의 단단함과 위대함을 비춰주는 거울 하나일 뿐입니다. 당신이 5월 10일부터 14일 사이에 태어났다면 당신 안에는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단지 느낄 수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당신이 도착하기 전에 먼저 도착하고 떠난 후에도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희귀하고 강력하며 변화의 힘을 지닌 황소자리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드러내지 않고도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이 스치고 지나간 자리에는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평범한 대화든 단순한 시선이든 사람들은 당신을 만나면 변화를 겪습니다. 당신은 황소자리의 고요함과 전갈자리의 강렬함 사이에 있는 경계선에서 살아갑니다. 이 조합은 당신을 진실을 비추는 거울로 만들고 많은 이들이 외면하려는 진실을 드러내는 존재로 만듭니다. 당신은 영혼을 가볍게 어루만지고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변화를 불러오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당신은 변화시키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당신이 곧 변화입니다. 당신의 관계는 깊고 강렬하며 때로는 도전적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깊이 잠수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 깊이에 준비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깊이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절대 당신을 잊지 못합니다. 당신은 의식하지 않고도 치유하고 노력하지 않고도 영감을 주며 계획하지 않아도 변화시킵니다. 당신의 재능은 존재 그 자체로 가능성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존재함만으로 누군가의 인생을 바꾼 적이 있다면 이렇게 댓글을 남겨보세요. 나는 변화다. 왜냐하면 당신은 진정 그렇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깊이와 강렬함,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당신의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당신의 빛을 숨기지 마세요. 그 빛은 여전히 어둠 속을 걷고 있는 사람들의 길을 비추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이 5월 15일부터 20일 사이에 태어났다면 당신은 황소자리 에너지의 정점을 지닌 존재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단지 땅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으로, 유산으로, 배워서가 아니라 타고난 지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조용한 수호자이며 고대의 지식을 간직한 자입니다. 마치 우주가 당신이 이곳에 오기 전에 비밀을 속삭였던 것처럼 그 이후로 당신의 모든 것은 단지 평온한 것이 아니라 완전한 통제 속에서 진동합니다. 당신은 일어나기 전에 미래를 감지합니다. 당신의 직감은 조용하고 정확하며 마치 오래된 나무의 뿌리처럼 단단합니다. 당신은 다른 이들이 조급하게 움직이는 동안 지켜봅니다. 당신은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한번 움직이기로 결심하면 세상 어떤 힘도 당신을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여정은 시끄럽지 않지만 깊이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까지도 바꾸는 존재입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알지 못한 채 당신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당신의 존재는 안정감과 희귀한 신뢰를 전하며 당신 곁에서는 시간이 느려지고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듯한 감각을 줍니다. 당신은 세상의 등대입니다. 눈빛으로, 본보기로, 우주가 당신 안에 심어놓은 지혜로 이끄는 존재입니다. 당신 안에 이 조용한 지혜가 있다고 느낀다면 댓글로 이렇게 남겨보세요. 나는 대지와 시간의 자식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미래를 아는 바위이며 세상은 혼돈 속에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해 당신의 시선을 필요로 합니다. 황소자리가 완전함에 이르기 전에 모든 것을 지탱하는 것, 뿌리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4월 20일부터 29일 사이에 태어난 이들은 단순히 처음이 아닙니다. 그들은 황소자리 정신의 기반입니다. 이들은 여정의 시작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떠받치는 신성한 무게를 지닌 존재입니다. 많은 이들이 정상만을 바라보는 동안 이들은 다른 이들이 딛고 설 수 있는 단단한 땅입니다. 그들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4월 20일부터 24일 사이의 첫 번째 그룹은 시작의 폭발입니다. 그들은 바위 속에 숨은 불꽃입니다. 조용하지만 준비된 전사이며 행동할 순간을 아는 성숙함을 지녔습니다. 그들은 잠든 화산과도 같으며 깨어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4월 25일부터 29일 사이에 태어난 이들은 진정한 안정의 수호자입니다. 그들은 지탱하고 지키며 보살피는 에너지를 지녔습니다. 그들의 힘은 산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지 않는 산이 되는 데 있습니다. 이들은 가족을 지지하고 구조를 유지하며 약속을 지킵니다. 그들은 남습니다. 이러한 뿌리들은 꽃이나 열매처럼 눈에 띄지 않지만 생명을 가능하게 하는 존재입니다. 이들이 없으면 아무것도 자라지 않고 아무것도 지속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이야기의 시작이며 동시에 모든 것이 계속되는 이유입니다. 이 시기에 태어난 황소자리가 자신의 사명을 인식할 때 주변 세계는 안정과 방향, 평화를 느낍니다. 이 영혼들은 기반이 되기 위해, 대지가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대지가 이후에 올 모든 힘을 지탱해 줍니다. 황소자리의 중심인 4월 30일부터 5월 9일 사이에는 민감하면서도 꺾이지 않는 힘이 고동칩니다.
이곳에서 황소는 자신의 영혼을 드러냅니다. 초기 그룹이 뿌리라면 이들은 중심입니다. 영성과 물질이 만나는 지점, 보이지 않는 것이 형태를 이루는 곳, 우주의 에너지가 조용하고 정교한 행동으로 실현되는 공간입니다. 4월 30일부터 5월 4일 사이에 태어난 이들은 발은 땅에, 영혼은 하늘에 두고 걷습니다. 그들은 마치 시간이 오기 전에 진실을 속삭이는 직관에 이끌립니다. 단지 감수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표면 너머를 감지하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그들은 느끼고 해석하고 변화시킵니다. 언제 말해야 할지, 더 중요한 것은 언제 침묵해야 할지를 압니다. 그리고 바로 그 침묵 속에서 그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5월 5일부터 9일 사이의 그룹은 확고한 건설의 힘을 대표합니다. 그들은 인내와 집중력을 무기로 제국을 셉니다. 충동으로 움직이지 않고 장기적인 비전을 따라 행동합니다. 많은 이들이 꿈꿀 때 이들은 실현합니다. 다른 이들이 흔들릴 때 이들은 꾸준히 나아갑니다. 그들의 영혼은 변치 않는 성전입니다. 이 두 그룹은 황소자리의 영적 중심을 이룹니다. 깊이 있게 느끼고 단단히 세우는 심장입니다. 이들은 세상의 영성이 도피가 아니라 존재임을, 믿음이 기다림이 아니라 조용한 행동임을, 진정한 힘은 성스러움이 목적을 만날 때 탄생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5월 10일부터 14일 사이에 태어난 황소자리는 드문 존재입니다. 단순히 살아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끊임없이 다시 태어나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이들은 변화의 힘을 선택이 아니라 운명으로 지니고 태어났습니다. 그들의 영혼은 안주하지 않습니다. 고통스럽고 혼란스럽더라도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을 벗어던지며 계속해서 새로운 자아를 찾아갑니다. 더 강하고, 더 명확하고, 더 진실된 자아를. 이 황소자리들은 순환 속에 삽니다. 오늘은 필수였던 것이 내일은 구시대의 잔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변덕 때문이 아니라 진화 때문입니다. 그들은 언제 문을 닫아야 할지, 언제 길을 바꿔야 할지, 언제 옛 확신을 버리고 아직 오지 않은 것을 위한 자리를 마련해야 할지를 본능적으로 압니다. 이들은 폭풍 후 다시 살아나는 대지와도 같으며 비옥하고 살아있고 변화를 이끄는 존재입니다. 이 에너지는 다른 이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변화의 힘을 지닌 사람은 종종 바뀌어야 할 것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그 거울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황소자리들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깨어남을 일으키는 것. 그들은 진실을 부드럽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실을 드러냅니다. 당신은 늘 변화 속에 있는 것 같나요? 내면의 죽음과 재탄생의 강렬한 주기를 반복하며 살아가나요? 그렇다면 그것이 당신의 사명일지도 모릅니다. 영감을 주고 도전하게 하고 다시 세우는 것.
세상은 그런 영혼을 필요로 합니다. 다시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영혼을. 댓글로 이렇게 남겨보세요. 나는 매 주기마다 다시 태어난다. 이것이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필요할 때마다 자신을 다시 만들어낼 수 있는 용기. 황소자리의 마지막 날들, 5월 15일부터 20일 사이에 태어난 이들에게는 비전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시간은 이미 가르쳤고 대지는 이미 형태를 주었으며 황소자리의 영혼은 완성에 이릅니다. 이들은 책으로 배울 수 없고 노력으로 얻을 수 없는 어떤 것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미 준비된 지혜, 조용하지만 강력한 힘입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존재 자체가 방향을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이 황소자리들은 단지 현재를 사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것을 느낍니다. 그들의 시선은 예언적이며 그들의 직감은 운명과 엮여 있는 듯합니다. 이들은 언제나 한 발짝 앞서 있으며 강요하지 않고 이끌고 혼란 속에서도 길을 봅니다. 그들은 마치 산 정상에 홀로 선 조용한 파수꾼과 같으며 다른 이들이 아직 보지 못한 것을 봅니다. 그들은 타고난 조언자이며 직함 없는 스승이며 드러내지 않고 길을 제시하는 안내자입니다. 그들의 말은 무게를 가지며 이는 진실된 곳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영적 재능을 개발하며 그것을 드러내지 않더라도 삶의 신호와 보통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세부 사항을 읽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 그룹은 황소자리의 절정입니다. 힘이 지혜로, 단단함이 빛으로, 시간이 장애물이 아닌 동반자가 되는 곳입니다. 이들과 함께 있는 것은 방향의 원천 가까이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을 넘어선 시야를 지녔다고 느낀다면 댓글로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그 너머를 본다. 그것이 당신의 사명입니다. 모두가 어둠 속에 있을 때 길을 밝혀주는 것. 당신은 나침반입니다. 당신은 등대입니다. 당신은 끝이며 동시에 시작을 밝히는 존재입니다. 이제 6그룹이 모두 밝혀졌으니 전체 그림을 볼 시간입니다. 황소자리는 단지 하나의 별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주기이며 창조의 충동으로 시작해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비전으로 끝나는 영적 여정입니다. 각 그룹은 이 신성한 모자이크의 한 조각을 나타내며 전체를 바라보면 황소자리라는 별자리 아래 태어난 이들의 진정한 목적이 드러납니다. 지탱하고 세우고 변화시키며 이끄는 것, 초기의 그룹들, 뿌리의 자들은 삶의 시작을 나타냅니다. 이들은 영혼이 대지를 집으로 선택한 순간이며 많은 이들이 포기하는 상황에서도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그 다음은 중심의 자들, 심장의 자들이며 이들은 행동과 감수성, 물질과 영혼을 연결합니다. 그들은 구조 안에서 창조의 숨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기의 끝자리에 있는 이들은 모든 것을 끌어올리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어둠 속에서도 방향을 볼 줄 아는 존재입니다. 이 모자이크에 더 좋은 조각이나 나쁜 조각은 없습니다. 모든 조각이 필수적입니다. 뿌리 없이 비전도 없고 직관 없이 안정도 없습니다. 각 그룹은 신성한 기능, 대체할 수 없는 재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이 이 전체 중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알게 되는 순간 모든 것이 의미를 가집니다. 당신의 힘, 당신의 아픔, 당신의 재능, 아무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더 큰 계획에 살아있는 한 조각입니다. 그러니 내면을 들여다보고 물어보세요. 황소자리의 영혼 중 어떤 조각이 내 안에 뛰고 있는가? 그 답을 알게 되면 숨기지 마세요. 살아내세요. 드러내세요. 우주는 당신의 온전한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의 그룹, 재능, 황소자리 안에서의 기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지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영적 지혜는 오직 사라질 때, 움직일 때 비로소 빛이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부름입니다. 깨어나세요. 인식하세요. 드러내세요. 당신은 단지 무리 속의 한 사람이 되기 위해 창조된 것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는 오래된 힘, 희귀한 에너지가 뛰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론에서 벗어나 실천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뿌리라면 용기 있게 자리 잡으세요. 건설자라면 인내로 전진하세요. 비전가라면 진실로 이끄세요. 당신의 재능이 무엇이든 세상은 당신의 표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심이 당신의 위대함을 침묵하게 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신호를 받았습니다. 그 부름을 작은 불안에서, 반복되는 주기에서, 당신이 진정한 자신과 일치할 때만 열리는 문들 속에서 느껴왔습니다. 우주는 힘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불꽃을 당신 안에 심었다는 것은 당신이 그것을 쓸 수 있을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선언하세요. 나는 내 황소자리 재능의 부름을 받아들인다. 이 문장을 댓글로 남겨보세요. 세상에 알려주세요. 당신은 더 이상 잠들어 있지 않다고. 당신은 자신의 사명을 인식했고 그것을 살아낼 준비가 되었다고. 그리고 이 여정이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구독하고 공유하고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기억해야 할 또 다른 영혼에게 이 빛을 전하세요. 당신은 이 세상에 우연히 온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